김상조 공정거래위원장의 인사청문회가 열렸는데 저는 이렇게 규정을 하고 싶어요. 반전 청문회. 청문회 하기 전에는 언론들이 막 싸대가지고 이게 진짜 의혹이 있는 건지 없는 건지 진짜 이렇게 김상조가 생각보다 그렇게 우리 생각처럼 그렇지 않은데 뭐 이렇게 생각했던 사람들이 봤을 때 김상조 공정거래위원장의 청문회는 어떤 느낌이었냐면은 청문회 안 하면 어쩔 뻔했지? 반전이 되게 많았어요. 김상조 낙마시켜야 된다고 하는 자유한국당과 언론들의 어떤 서로 간의 짬짬이 같은 것들이 느껴지고 계속 뭔가 이렇게 의혹을 제기되니까 심한 경우 그거잖아요.
예, 예, 분명히 있습니다. 예. 예.
너 강남 살잖아. 부동산 투기 의혹 있다 이런 거잖아요.
예. 강남 살면 다 투기. <laughs> 그 인간들 머릿속이 참 신기합니다, 진짜.
예.
본인들이 그러니까.
예.
그렇죠, 그렇죠.
본인들이 그렇게 살고 있으니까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예.
누가 차 몰고 다니면 저건 돈 안에 의혹이 있다. 뭐 훔친 차일 수 있다. 뭐 <laughs> 그런 방식이었던 거죠.
그 김상조 후보자가 차 갖고 다니는 것도 사과했잖아요. 청문회에서.
그러니까요.
예, 40대 때까지는 버스 타고 다녔는데 나이가 조금 드니까 뭐 그 앞에 이런 말 붙였어요.
예, 예.
말씀드리긴 죄송한데 나이가 들다 보니까 걸어다니고 이러는 게 버거워서 못하겠더라.
예.
그래서 차를 샀다. 차를 갖고 다닌다.
예.
그리고선 그 차를 갖고 다니는 거에 대해 죄송하게 생각한다.
아니, 1년에 1억 정도 버시는 분이 그 차 타는 게 왜 미안한 거예요?
뭐냐면 23번 주차했다는 기록이 나와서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 무슨 대중교통을 타고
예.
그러니까 이게 왜 그런 거냐면 청문회가 열린다고 했을 때 김상조 파파미가 나왔었잖아요.
다니냐 당신이.
예.
우리 지난번에 방송에서 나왔던 김상조 교수가 대학에서 어떻게 하고 있는지, 뭐 어떻게 버스를 타고 다니고 걸어 다니고 막 이런 거.
예.
이 쟤네들 야당 자유당 애들이 그 파파미를 보고 올라 걸렸어. 그러고서는 주차 기록이 있어? 거짓말했네? <laughs> 이렇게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걸어 다닌다는 사람이 차가 있어?
하여튼,
거짓말이야. 라 그랬더니 김상조 교수가 이제 그런 얘기를 한 거죠. 후보자가.
근데 걸어 다닌다고 했던 거는 그 제자의 지금 그 뭐라지?
추억담,
예.
예.
거기서 나온 거잖아요.
과거.
근데 그게 10년 전 이야기예요. 왜냐하면 제가 그때 정도에 제가 CC 시절에 남자친구가 그 한성대 근처에 살았어요. 그래서 한성대 도서관에 종종 가서 공부를 한 적이 있었는데 <laughs> 네, 공부를 했죠.
공부요? 예.
<laughs> 갔는데 거기가 그렇게 생겼어요. 굉장히 비탈지고 한성대 역 입구가 있잖아요.
예, 예. 예, 예.
4호선. 근데 거기가 한성대 입구가 절대 아니에요.
맞습니다. 예, 예.
거기서 마을버스를 타고 한참 가야지 됐는데 네, 맞아요.
아니면 등산을 하든지. 예.
그래서 이분이 항상 그 마을버스를 학생들하고 같이 대기를 했다. 그 얘기가 있잖아요, 실로.
음, 음,
그러니까 자유당에서는 그 파파미 그 내용들을 보고 그게 과거에 예전에 벌어졌던 그 추억담인 거를 전혀 생각을 안 하고 현재하고 등치를 시킨 거예요.
예. 음.
그러니까 걸어다니고 대중교통 이용 안 되는 사람이 왜 주차 기록이 있냐, 차는 왜 갖고 다니냐 이렇게 물어보니까 김상조 교수가 대답을 그렇게 한 거죠.
아, 진짜 개똥 같은 것들 진짜.
자, 그러니까 지금 김상조 공정거래위원장의 인사청문회를 통해서 지금 드러난 것들 요점만 한번 정리 한번 해보시죠.
첫 번째, 은마 아파트 위장 전입. 이것은 아내 치료 위해 실거주.
살지도 않는데 주소지만 옮겼다. 투기를 위해서. 요건데 청문위원들이 그런 식으로 이렇게 몰아갔었잖아요. 근데 그 상황에서 이렇게 보니까 정말 살았던 거예요. 더군다나 암에 걸린 아내를 치료하기 위해서.
음.
더 이상 말을 못 하시더구만. 심지어는 청문회에서 뭐 어떤 거였냐면은 미분양 돼가지고 하나 그늘진 아파트 하나 나왔는데 근데 복덕방이라고 했어. 이분이 계속 복덕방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청문회 그 다음 라운드 쉬고 와서 하는 말이
오후 시간에.
네, 휴식하고 난 다음에
피드백이 들어왔는데 왜 복덕방이라 하냐고 항의를 했는데 그 다음에 바로 또 대답해서 복덕방이라고 한 거야. 그리고 주위에서 이제 난리가 난 거예요. 복덕방이라고 하지 말라고. 그래서 그걸 사과하고 막 그런 식의 사과는 좀 있었고요. 근데 재밌는 게 그거 질문자가 하는 말이 그런 거예요. 하다 하다가 질문 이렇게 해요. 왜 복덕방 앞을 지나갔어요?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laughs> 왜 부동산 앞을 지나쳤냐고. 그런 게 다 의혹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아파트 다운 계약서 작성? 이것은 위법은 아니지만 송구합니다.
실거래가 신고 의무화가 2006년부터인데요. 2006년 1월 달부터인데 이게 거래가 된 게 1999년이에요. 실거래가 의무화가 그 아파트 거래보다 한 7년 후에 일어난 일이잖아요.
예.
그러니까 불법이 아니야. 그리고 관행이라는 건 그런 거 있죠. 아마 그런 거 해보신 분, 명정님은 잘 아실 것 같은데.
예전에 그 90년대, 2000년대 초반까지만 해도 부동산을 거래할 때 특히 집을 매매할 때는 다운 계약서는 그냥 관행이었어요. 왜 그랬냐?
누구나 다, 누구나 다.
누구나 다 있건 없건을 떠나서 왜 그랬냐 하면 내가 집을 1,000만 원에 샀는데 집값이 올랐어요. 이 1,000만 원이라는 기준이 뭐 언제건 상관이 없어요.
예, 예.
그래서 집값이 올라서 계속 오르니까 집값이 2천만 원이 됐어요. 그러면 내가 1,000만 원에서 산 거와 2천만 원에서 2천만 원으로 팔았어요. 그럼 차액 1,000만 원에 대해서 세금을 내야 되잖아요.
음.
양도소득세가 굉장히 셌었어요, 그때.
예.
그래서 누구나 다 이거를 1,100만 원이나 1,200만 원으로 낮춰버린 거예요, 매매가를.
매매라고 하는 게 쌍방이잖아요.
쌍방
그러니까
예, 예.
거래니까.
내가 나는 정상적으로 하고 싶어도 우리 실거래가로 합시다 그러면 상대방한테 미친놈 소리 듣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집을 살 때 실거래가로 계약서를 써주세요.
아, 예, 예.
그러면 파는 사람이 안 팔아요 그래요. 그땐 그랬어요. 왜냐하면 세금이 많이 나오니까 안 팔겠다고 해버려요. 그래서 그때는 누구나 다 그냥 그 다운 계약서는 기본이었어요.
근데 자유당 의원이 계속 이렇게 묻죠. Yes, no. 둘 중에 하나로 대답하라고. <laughs> 계약서 썼냐 안 썼냐 다운으로.
너무 길게 답을 한다고 뭐라고 하셨죠.
근데 그 현장에 와 있던 국회의원들 중에 야당, 여당 포함해가지고 단 한 명도 다운 계약서 안 쓴 사람은 단 한 명도 없다.
맞아요.
예, 예.
그래서
그러면서 그런 질문을 하고 자빠졌어요.
그때 당시 관행이 아니라 거의 그 관습, 예,
관습법, 관습법.
관습과 같아서 정부에서도 2006년 1월부터 실거래가 의무 등록 의무 신고제로 바꾸면서 유예기간도 줬어요.
관습적으로, 예, 그런 거였기 때문에. 예.
정부에서. 그래서 뭐냐면 이전에 벌어졌던 것이 앞으로는 규제할 건데 이전에 벌어졌던 게 불법은 아니니까 그렇게 이루어졌던 거니까 일정한 유예기간을 줄 테니까 그 안에 고쳐라 라는 유예기간도 줬었습니다.
예. 예, 예, 예.
자, 다음에 부인 취업 특혜에서는 뭐라고 했습니까?
경쟁자는 없었고 자격은 갖췄다.
야, 이 자격이 찾아보니까 정말 후덜덜 하더라고요.
스펙이 좋죠.
예, 이화여자대학교 사범대학 81학번이신데 교원 자격증, 중등 정교사 1급 자격증이 있고요. 그 연세대에서 테솔 대학원 과정 수료하셨고, 영어 회화 능력 검증 수료하셨고, 테플인가?
그건 미국에서 직접 따오셨죠.
캘리포니아 대학원에서 이제 외국인들한테 외국인이 외국어를 가르치는 그 전문 과정 수료하셨고, 토익 900점에 경력도 엄청나시더라고요. 1986년도부터 3년, 8년, 1년, 6개월 이렇게 계속 꾸준히 가르치는 일을 하셨더라고요. 사실 이런 자격을 갖춘 사람을 안 쓰는 게 이상한 거 아니에요?
그렇죠. 예. 자, 넘어가겠습니다. 할 말이 되게 많아요. 외부 강연료 소득세 탈루에 대해서 뭐라고 했죠?
국세청 자료에 근거해서 납세했다.
5년 동안 114건의 외부 강연으로 벌어들인 돈이 8,862만 원인데 매년 세무 전문가의 조언을 받아서 신고를 한답니다.
예.
이거 쉽지 않거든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거 안 하는데 이분은 그 모든 것들 다 신고한다잖아요.
자유당에서 딴지를 걸은 게 김상조 후보자가 소득 신고를 안 한 해가 있었어요. 안 해서 나중에 경과금까지도 해서 더 냈거든요. 그거를 파고들었어요. 왜 안 했냐. 이게 탈세 아니냐. 그런데 김상조 교수가 또 그냥 한마디로 뭉개버리죠. 외국에 나가 있어서 있다가 왔는데 어머님인가 돌아가셨대요. 5월 달에. 그래서 소득세 신고를 못한 거야. 그 기간을 놓쳐서. 그래서 그 초상을 치느라 신고 기간을 놓쳤기 때문에 나중에 그 경과금까지 같이 해서 냈다. 그러니까 탈세가 아닌 거예요.
뭘 내야 되는데 자기 돈이 없거나 사정이 있어가지고 늦게 내면 그것은 탈세가 아니고 연체예요, 연체.
그렇죠.
자, 그런 식인 거고. 그러니까 이분은 이것도 내가 보기엔 미친 준비성 같은 느낌 안 드세요?
<laughs> 배웠던 제자들 이야기를 들어보면 공정거래위원회 직원들이 정말 피곤해질 것 같더라고요. 보통 그 공직사회가 보면 직급이 올라갈수록 자기가 할 일을 다른 사람한테 미루잖아요. 그래서 일을 했는지 안 했는지만 확인하잖아요. 근데 김상조 교수님은 이렇게 타고나기를 자기의 할 일은 스스로 하는, 이게 완전히 뼛속 이렇게 깊이 박혀있는 분이어가지고 그 부하 직원들도 다 각자 자기가 해야 될 일을 철저하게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기존의 공직 분위기하고는 많이 달라질 거기 때문에 정말 힘들 것 같아요. <laughs>
알겠습니다. 다음 신용카드에 대해서는 뭐라고 했습니까?
신용카드 사용 신고 금액이 0원.
이것은 소득 공제 기준이 안 넘어서 0원이라고 해명했습니다.
저도 해명해야 될 게 있어요. 김상조 후보자가 언론에 막 여러 가지 이야기가 나올 때 신용카드를 안 쓰는 게 아니냐 이 의혹을 제기했다. 근데 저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최민희 의원하고 방송할 때는 어떻게 그 청문회를 아침 저녁에 다 봐요. 다른 방송도 못 하고.
예.
그러니까 다 볼 수가 없는 상태에서 그때 언론에서 들었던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청문회에서 나왔던 이야기를 제가 다 summary를 못했더군요. 쓰시긴 쓰시는 거예요. 제가 알고 있었던 건 신용카드를 안 쓰는 건데 신용카드가 저도 처음 알았어요. 급여 총액의 25%를 넘지 않으면 연말 정산할 때 0으로 잡혀서 의미가 없어서 안 한다. 그러니까 사실상 이분은 신용카드를 많이 쓰시는 분은 아니고 필요할 때는 쓴다 이런 거잖아요.
예, 25%를 그 기준이 그 전산 입력하는 그 화면이 있는데 총 소득의 그 연간 소득의 25%를 넘지 않는 금액을 그거를 0이라고 쓰지 않고 그냥 넘긴 거나 그러면 화면이 더 이상 넘어가질 않는데요. 신고 절차가. 그래서 그거를 반드시 25%를 넘어가면 숫자를 쓰는데 그렇지 않으면 0이라고 써야만 화면이 넘어간답니다. 이게 우리 존경하는 자유당 잔당 의원들께서 그것도 모르는 거예요.
아.
디테일을.
그 한성대의 전산 시스템이 그렇다는 거죠.
예, 전산 시스템이 대학에서 그렇게 돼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그렇게 간 거다.
예, 예. 예. 한성대가 잘못했네요.
그렇죠.
예.
예, 한성대가 잘못한 거죠.
근데 어제 청문회에서 어떤 감동적인 장면은 그거였어요. 일주일에 100시간 정도 일을 하신대요.
그게 가능할까요? 예.
노동권 보호 차원에서 좀 이거 강제적으로 일을 좀 덜하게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예.
곰 PD님도 비슷하지 않아요?
아니 하루에 10시간 일해도 일주일에 70시간밖에 안 되잖아요.
예.
10시간씩 일하는 사람도 일 많이 하는 거잖아요.
예, 정말 많이.
하루에 8시간 하는 게 보통이라고 하면.
예.
근데 거기에 30시간을 더 하는 거야. 10시간씩 한다고 쳐도. 그래서 돈 쓸 시간이 없다. <laughs> 이거는 뭐 그래서 그런 생각이 들었어. 그 청문회도 국회의원들의 일이잖아요.
예.
니들이 김상조만큼만 열심히 일했으면 국가 발전 엄청 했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
그 청문회 수당도 따로 나옵니다. 예.
그러니까 나 씨.
<laughs>
자, 빨리 진행하겠습니다. 그 외부 시민단체 겸직에 대해서는 한성대 총장이 증인으로 나와가지고요. 거기 그걸 딴지를 거니까 이게 비영리 단체라 문제가 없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고요. 깔려고 증인 신청을 했는데 그 증인이 후보자를 굉장히 유리한 쪽으로 증언을 해줘버려.
네, 그랬어요.
그런 방식인 거예요. 자, 다음에 이거 중요합니다. 이게 굉장히 민감할 수 있는 건데 참 이것도 반전이었습니다. 논문 자기 표절.
이 사안은 승인받고 게재를 했지만 그래도 송구합니다라고 해명하셨죠. 그러니까 본인이 자기 논문을 자기가 표절했다는 이야기잖아요.
정확하게 이야기하면 자기 표절이 아니라 어디 한 곳에 그 발표한 논문은 거기서만 그 다루게 돼 있는데 다른 학술지에 게재를 해도 되느냐라고 그 학술지에 승인을 받고 다른 학술지에 발표를 다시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는 뭐 불법도 아니고 이렇게 다 양쪽 조직에서 이렇게 허가를 받고 한 거기 때문에 아무 상관이 없는 거죠. 근데 이제 꼬투리를 잡고 싶은 사람 입장에서 보면 너 똑같은 논문 두 번 발표했어.
뭐 그런 거죠.
네.
그리고 이때 자유당 의원이 계속 그 한성대 총장한테 압력을 넣어요. 이거 인사위원회 회부하실 거냐고.
왜 뭐 무슨 문제가 있어야지.
그렇게 가더라고요.
그러니까 국회의원이라고 하는 것도 자기들 나와바리에서는 나름대로 이렇게 존경받는 인물들일 거 아니야.
예.
자기들이 TV로 생중계되는 그런 청문회에서 말이 씹혔거나 굉장히 민망한 상황이잖아요. 거기서 물러서면 되게 이상하잖아. 그러니까 아까 말한 그 부동산 앞을 왜 지나갔냐 같은 말이 나오는 거예요. <laughs> 뻔히 듣고도 그냥 알겠습니다 하면 되는데 이상한 사람들이고. 아들 군복무 특혜에 대해서는요.
자료 접근이 어려워서 확인이 불가했다라고 해명하셨습니다.
여기 이제 뭐 소총병에서 배치됐다가 행정병으로 갔다는 거하고요. 그다음에 휴가가 너무 많이 나왔다는 <laughs> 것도 의혹인데 김상조처럼만 살라고 해요. 김상조처럼 살라고 해. 군대 가면 행정병으로 되는 경우가 우리 때는 어떤 경우였는지 아세요?
학력이 좀 높은 사람들.
학력이 높고 똑똑한 사람.
예, 예, 예.
그리고 글씨 잘 쓰는 사람들.
제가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laughs> 특수부대였고요. 우리는 행정병 개념이 거의 없었어요. 일과 끝나고 내 업무 처리하고 똑같은 훈련을 받았는데 뭐 죄송하지만 그 당시에 우리 부대에 대학교 재학 중인 사람이 거의 두세 명밖에 없었어요.
예, 저도 그랬었어요.
예.
예,
비슷해요.
우리 아버지는 백을 부릴 수 있는 사람이 아니었어요.
예.
예.
병석에 누워 계셨는데 나도 특혜 의혹이 있는 거예요.
저도 방위 출신인데 훈련소 들어가서 훈련 받잖아요. 3주 훈련 받았는데 그 3주 훈련 받는 동안 준행정병 역할을 했어요. 훈련병인데. 그것도 특혜 의혹을 받은 거야.
저도 운전병이었는데 전체 운전병만 있는 부대였거든요. 운전병으로만 만들어진 부대였는데 거기 전체 대대에서 대학을 다니다 온 사람이 딱 2명 있었습니다. 그 중에 한 사람이 저였어요.
예전에 그랬어요, 정말.
예, 그래서 이것저것 뭐 모든 일을 다 했습니다.
예.
뭐 행정병뿐만 아니라.
그러니까 여기서 김상조 교수가 우병우처럼 무슨 요직에 있는 사람도 아니고요. 본인이 뭐 재벌개혁이네 뭐네 평생을 바쳐서 하고 있는 사람이 아들 군대 갔는데 행정병으로 빼주세요 하고 압력을 넣거나 청탁을 넣었다. 그리고 아들놈 휴가 자주 나오는 건요. 부모 입장에서 부담스러워요 그게. 그걸 특혜라고 말하면 어떻게 이 사람들 군대 안 갔다 와서 시스템을 모르는 거야.
예, 예, 예,
그러니까 이 바보들인 게 김상조 이 후보자가 나 김상조인데 우리 아들 좀 잘 봐주세요. 그럼 그 아들이 잘 봐질 것 같아요. 우리 대한민국에서.
아니 뭐 군대를 뺀 것도 아니고.
예, 예.
거의 뺑뺑이 돌아요, 그 아들은. 김상조라는 이름 팔면 취직도 안 되고 대기업에.
그러니까 좀 답답한 게 이제 이게 이런 식인 거지. 자유한국당이나 이런 쪽 의원들 입장에서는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가지고 김상조 후보자가 차후 2017년도에 탄핵에 의해서 새롭게 태어난 문재인 정권의 공정거래위원장이 될 걸 미리 알고, 예, 알고 거기에 대한 청탁을 하는 거예요.
몇십 년 전에.
이런.
아니, 지들이 그러니까 다 그런 줄 알아, 진짜.
아, 그러니까 이게 말도 안 되는 거고요. 아버지가 설사 우병우라고 해도 자기 자식이 휴가 자주 나오는 거는 그렇게 바람직한 일이 아니에요. 부모들은 자식들이 내가 봤을 때 휴가 자주 나오는 건 내가 해봐서 알잖아. 저는요 첫 휴가를 상병 초봉 때 나왔어요. 1년 지나서 14개월째인가 13개월째 나왔는데
특혜네.
예.
<laughs> 그것이 진짜 특혜지. 부모 입장에서 못 나오게 막았을지도 몰라.
그러니까.
이런 거는 좀 그 사람들 중에 한두 놈만 똑같은 방식으로 한번 털어봤으면 좋겠어. 얼마나 개털리나 한번. 자, 하나만 더 해보겠습니다.
아홉 번째, 20년간 외부 연구비, 사외이사, 용역을 일절 거부한 산무 김상조.
이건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20년 동안 하나도 안 했다는 건 뭔가 신념을 가지고 있었다는 뜻이잖아요.
네.
김상조 후보자는 그렇죠. 이 외부 연구비라는 거는 두 종류잖아요. 대기업으로부터 받는 것과 정부로부터 받는 것.
예.
이 두 개를 안 했다는 거고, 사외이사는 그냥 이름만 걸어놓고 돈 받는 통로이기 때문에 그것도 안 했고, 유급 사외이사.
예. 예.
그다음에 용역도 이거는 뭐 우리 4대강 때 많이 봤잖아요. 용역 많이 받아가지고 헤쳐 드시는 것들.
예, 예.
그런 것들을 다 거부한 그만큼 깨끗하게 사신 분이고요. 이런 사람을 털어서 뭘 어떻게 하겠다는 건지 모르겠어요.
보통 교수들이 외부 연구비 이거 확보하기 위해서 거의 사활을 걸다시피, 예, 거의 영업 뛰는 것처럼 하는데 이런 걸 전혀 안 하셨다는 거는 정말 실력만으로 승부하셨다는 거잖아요.
그럼요. 영업을 다니죠. 예. 예. 그러니까 전에도 제가 잠깐 얘기한 것처럼 김상조 교수가 삼성전자 주식도 한 주 갖고 있고요. LG전자도 한 주 갖고 있고 현대자동차도 한 주 갖고 있고 이렇게 주식을 갖고 있어요. 한 주씩.
예.
주주 권리를 행사하기 위해서 주식들을 하나씩만 갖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털어봐야 털 게 없어요. 이 사람은.
김상조 교수가 준 어떤 반전이잖아요. 이 청문회 열리기 전에는 그 의혹 제기가 뭐 너무나 도가 지나쳐가지고 이거 좀 어쨌든 간에 7일날 이게 현충일 지나고요. 7일날 강경화, 김동연 이 두 후보자에 대해서 지금 또 청문회가 열리는데 강경화 후보자는 또 얼마큼 반전이 있을지 언론들이 거의 처럼 만들어놔 버렸잖아요. 지금 이미지가 엄청 나빠졌는데 어떤 반전이 있을지 궁금하고요.
예, 지금은. 예.
나온 의혹들 중에 그런 보도도 있어요. 중앙일보가. 김상조 교수가 불을 질렀다.
<laughs>
그 기사 혹시 보셨어요?
예, 무슨 한성대에서 화재가 있었다고.
화재가 있었는데 김상조 교수가 담배꽁초를 잘못 버려서 불이 난 걸로 의혹이 추정된다.
예. 예.
한성대 총장은 증거 없다 이런 거잖아요.
그게 자유당 의원이 자기가 제보를 받았다면서 이야기를 시작했거든요. 그런데 그 제보에는 그 김상조가 담배를 피다가 불이 나서 김상조가 직접 신고를 했고 나중에 그 신고를 취소를 했는데 경비원이 다시 신고를 해서 불이 난 걸로 해서 소방서가 다시 출동을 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왜 김상조의 잘못도 아닌데 김상조가 왜 300만 원을 기탁했느냐. 이게 김상조가 범인이기 때문이 아니냐. <laughs> 이렇게 나온 거죠.
그게 되게 상식 바뀐데 저도 그 지점에서 왜 300만 원을 냈을까 생각해봤어요. 김상조 같은 교수들은 그런 상황에서 자기가 고태라고 자발적으로 기부할 가능성이 꽤 높은 상황, 그런 인격을 갖고 있다고 저는 생각해요. 네.
김상조 교수, 우리 지난번 방송이었나요? 김상조 교수의 그 파파미 미담 중에 그 사재를 털어서 대학에 기부한 게 많았었잖아요. 비율이 한 절반 정도. 굉장히 많았었잖아요. 그런 거죠. 그 300만 원 기탁하고 이런 것들이 다 사재를 털어서 학교에 기부하는 행위 중에 하나죠.
그런 것들을 보고 자기들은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네가 블랙스니까 300만 원 냈지. 블랙스는 600만 원을 다 냈겠죠.
이석현님의 트윗을 하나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김상조 청문회 소감 1번. 세상에는 돈 쓸 시간도 없이 일하는 사람도 있다는 것. 2번. 헐뜯길수록 진가를 발휘하는 청문회 후보도 있다는 것. 3번. 야당이 미리 찍는 낙인은 앞으로도 믿어서는 안 된다는 것. 이렇게 올려주셨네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귀가 굉장히 얇았던 것을 반성도 한번 해봐야 되는 그런 거고요.
예.
언론 믿지 말자가 지금 더 공고해지는 것 같아요.
네. 이제 언론 프레임에는 시민들이 더 이상 그렇게 쉽게 넘어갈 것 같지 않고요.
예.
하나만 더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올라온 건데요. 민병두 의원의 트윗입니다. 김상조 후보 멘탈이 대단하다. 어젯밤 10시 30분까지 청문회하고 오늘 오전 9시부터 오후 늦게까지 학생들을 보강했다고 한다.
야,
와.
보통 같으면 스트레스 푼다고 환장할 텐데 청문회 때문에 주중 휴강 보충이라 참 강한 책임의식, 강한 공정거래위원장 정말 기대된다.
훈훈하다, 훈훈해.
이렇게 올려주셨습니다.
이제 지금 당연히 휴식하지 않을까요? 그럼 빨리 끝내셔야지 지금. 6월 좀 지나면 대부분 다 종강하고.
거의 학기 말이죠, 지금.
그러니까 빨리 바쁘시겠네.
그 예전에 삼성과 재판 때문에 수업이 몇 번 빠진 적이 있는데 그때도 주말에 보강을 잡았대요.
네.
그렇게 학생들한테 이야기한 게 약속은 내가 어긴 거고 그래서 출석은 안 부를 거니까 안 와도 된다. 하지만 나는 교수로서 의무가 있기 때문에 학생들과 약속된 강의는 다 하겠다.
아,
이렇게 해가지고 주말에 보강을 했대요.
참 그런 분을 알아보는 문재인 대통령도 대단하시고요. 진짜 훈훈하네요. 아니 그러니까 뭐가 좀 있을 수 있다고 칩시다. 근데 진짜 중요한 문제는 이 정도 되는 사람 나와보라고 해.
반이라도.
그러니까 사람에 대해서 꼬투리 잡는 건 가능해요.
예.
누구나 다. 어떤 사람 꼬투리 못 잡겠어요? 지금 여기 계시는 분들 누군가가 청문회 대상에 그 사람 파면은 뭐 안 나오겠어요?
장관 안 할래요.
예.
네, 나도 안 할 거야.
하고 싶지 않지.
전 못해요. <laughs>
근데 마찬가지로 질문하는 사람들도 자기가 할 수 없는 거 저 사람이 했어. 근데 그 사람한테 끝까지 파고들어가지고 왜 부동산 앞을 지나간다고 물어보는 게 정상이에요. 아유. 자, 김상조 교수님 존경합니다. 김상조 교수님 같은 경우는 문재인 대통령이 뭐 야당이 어떻게 나오든 간에 임명할 것 같지 않습니까?
예. 제가 꼭 하나 알려드리고 싶었던 게 김상조 교수님 관련 조사를 하다 보니까 2010년 이코노미 인사이트라는 경제 전문지에서 경제 전문가 70인을 대상으로 이제 면접 조사를 했는데 우리나라에서 한국 경제에 가장 영향력을 미치는 사람이 누구냐, 경제계에서 1위가 이건희였거든요. 김상조 교수님이 3위였습니다.
와, <laughs> 일개 교수가.
오.
예.
오.
그만큼 그 재벌들 그 정책이나 전략에 대해서 굉장히 날카롭게 비판을 많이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스폰서라는 단어가 나왔었잖아요.
맞아요.
그게 예일대에서 그 fellowship을 하는 건데요. 전 그 세계 사람들이 가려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1년에 16명이 선출이 되는 거예요. 그게 2002년도에 시작한 프로그램인데 정말 영향력이 있는 사람만 뽑혀가지고 갈 수 있는 그 fellowship이에요. 그래서 그냥 아무나 갈 수 있는 게 아니고 그냥 거기에서는 그냥 연수라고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말씀을 하셨는데 맞습니다.
그러니까 그것도 그 자유한국당에서 꼬투리 잡았잖아요. 그게 그 방문 교수, 무슨 뭐 초빙 교수 이 용어 가지고 뭐 허위 기재라고 막 그런 또 개똥 같은 소리를 했는데 이게 대단한 거긴 하더라고요.
네. 네.
이게 visiting scholar?
맞습니다.
예, 그게.
네.
못하겠더라. 그래서 차를 샀다. 차를 갖고 다닌다.
예.
그리고선 그 차를 갖고 다니는 거에 대해 죄송하게 생각한다.
아니, 1년에 1억 정도 버시는 분이 그 차 타는 게 왜 미안한 거예요?
뭐냐면 23번 주차했다는 기록이 나와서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 무슨 대중교통을 타고
예.
그러니까 이게 왜 그런 거냐면 청문회가 열린다고 했을 때 김상조 파파미가 나왔었잖아요.
다니냐 당신이.
예.
우리 지난번에 방송에서 나왔던 김상조 교수가 대학에서 어떻게 하고 있는지, 뭐 어떻게 버스를 타고 다니고 걸어 다니고 막 이런 거.
예.
이 쟤네들 야당 자유당 애들이 그 파파미를 보고 올라 걸렸어. 그리고서는 주차 기록이 있어? 거짓말했네? <laughs> 이렇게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걸어 다닌다는 사람이 차가 있어?
하여튼,
거짓말이야. 라 그랬더니 김상조 교수가 이제 그런 얘기를 한 거죠. 후보자가.
근데 걸어 다닌다고 했던 거는 그 제자의 지금 그 뭐라지?
추억담,
예.
예.
거기서 나온 거잖아요.
과거.
근데 그게 10년 전 이야기예요. 왜냐하면 제가 그때 정도에 제가 CC 시절에 남자친구가 그 한성대 근처에 살았어요. 그래서 한성대 도서관에 종종 가서 공부를 한 적이 있었는데 <laughs> 네, 공부를 했죠.
공부요? 예.
<laughs> 갔는데 거기가 그렇게 생겼어요. 굉장히
근데 복덕방이라고 했어. 이분이 계속 복덕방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청문회 그 다음 라운드 쉬고 와서 하는 말이
오후 시간에.
네, 휴식하고 난 다음에.
피드백이 들어왔는데 왜 복덕방이라 하냐고 항의를 했는데 그 다음에 바로 또 대답해서 복덕방이라고 한 거야. 그리고 주위에서 이제 난리가 난 거예요. 복덕방이라고 하지 말라고. 그래서 그거 사과하고 막 그런 식의 사과는 좀 있었고요. 근데 재밌는 게 그거 질문자가 하는 말이 그런 거예요. 하다 하다가 질문 이렇게 해요. 왜 복덕방 앞을 지나갔어요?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laughs> 왜 부동산 앞을 지나쳤냐고. 그런 게 다 의혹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아파트 다운 계약서 작성? 이것은 위법은 아니지만 송구합니다.
실거래가 신고 의무화가 2006년부터인데요. 2006년 1월 달부터인데 이게 거래가 된 게 1999년이에요. 실거래가 의무화가 그 아파트 거래보다 한 7년 후에 일어난 일이잖아요.
예.
그러니까 불법이 아니야. 그리고 관행이라는 건 그런 거 있죠. 아마 그런 거 해보신 분, 명정님은 잘 아실 것 같은데.
예전에 그 90년대, 2000년대 초반까지만 해도 부동산을 거래할 때, 특히 집을 매매할 때는 다운 계약서는 그냥 관행이었어요. 왜 그랬냐?
누구나 다, 누구나 다.
누구나 다 있건 없건을 떠나서 왜 그랬냐 하면 내가 집을 1,000만 원에 샀는데 집값이 올랐어요. 이 1,000만 원이라는 기준이 뭐 언제건 상관이 없어요.
예, 예.
그래서 집값이 올라서 계속 오르니까 집값이 2천만 원이 됐어요. 그러면 내가 1,000만 원에서 산 거와 2천만 원에서 2천만 원으로 팔았어요. 그럼 차액 1,000만 원에 대해서 세금을 내야 되잖아요.
음.
양도소득세가 굉장히 셌었어요, 그때.
예.
그래서 누구나 다 이거를 1,100만 원이나 1,200만 원으로 낮춰버린 거예요, 매매가를.
매매라고 하는 게 쌍방이잖아요.
예, 예.
쌍방거래니까.
그러니까 나는 정상적으로 하고 싶어도 우리 실거래가로 합시다 그러면 상대방한테 미친놈 소리 듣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집을 살 때 실거래가로 계약서를 써주세요 그러면 파는 사람이 안 팔아요 그래요.
아, 아, 예, 예.
그땐 그랬어요. 왜냐하면 세금이 많이 나오니까 안 팔겠다고 해버려요. 그래서 그때는 누구나 다 그냥 그 다운 계약서는 기본이었어요.
근데 자유당 의원이 계속 이렇게 묻죠. Yes, no. 둘 중에 하나로 대답하라고. <laughs> 계약서 썼냐 안 썼냐 다운으로.
너무 길게 답을 한다고 뭐라고 하셨죠.
근데 그 현장에 와 있던 국회의원들 중에 야당 여당 포함해가지고 단 한 명도 다운 계약서 안 쓴 사람은 단 한 명도 없다.
맞아요.
예, 예.
그래서
그러면서 그런 질문을 하고 자빠졌어요.
그때 당시 관행이 아니,
김상조 공정거래위원장의 인사청문회가 열렸는데 저는 이렇게 규정을 하고 싶어요. 반전 청문회. 청문회 하기 전에는 언론들이 막 싸대가지고 이게 진짜 의혹이 있는 건지 없는 건지 진짜 이렇게 김상조가 생각보다 그렇게 우리 생각처럼 그렇지 않은데 뭐 이렇게 생각했던 사람들이 봤을 때 김상조 공정거래위원장의 청문회는 어떤 느낌이었냐면은 청문회 안 하면 어쩔 뻔했지? 반전이 되게 많았어요. 김상조 낙마시켜야 된다고 하는 자유한국당과 언론들의 어떤 서로 간의 짬짬이 같은 것들이 느껴지고 계속 뭔가 이렇게 의혹을 제기되니까 심한 경우 그거잖아요.
예, 예, 분명히 있습니다. 예. 예.
너 강남 살잖아. 부동산 투기 의혹 있다 이런 거잖아요.
예. 강남 살면 다 투기. <laughs> 그 인간들 머릿속이 참 신기합니다, 진짜.
예.
본인들이 그러니까.
그렇죠, 그렇죠.
본인들이 그렇게 살고 있으니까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예.
누가 차 몰고 다니면 저건 돈 안에 의혹이 있다. 뭐 훔친 차일 수 있다. 뭐 <laughs> 그런 방식이었던 거죠.
그 김상조 후보자가 차 갖고 다니는 것도 사과했잖아요. 청문회에서.
그러니까요.
예, 40대 때까지는 버스 타고 다녔는데 나이가 조금 드니까 뭐 그 앞에 이런 말 붙였어요.
예, 예.
말씀드리긴 죄송한데 나이가 들다 보니까 걸어다니고 이러는 게 버거워서.
비탈지고 한성대 역 입구가 있잖아요.
예, 예. 예, 예.
4호선. 근데 거기가 한성대 입구가 절대 아니에요.
맞습니다. 예, 예.
거기서 마을버스를 타고 한참 가야지 되는데 네, 맞아요.
아니면 등산을 하든지. 예.
그래서 이분이 항상 그 마을버스를 학생들하고 같이 대기를 했다. 그 얘기가 있잖아요, 실로.
음, 음,
그러니까 자유당에서는 그 파파미 그 내용들을 보고 그게 과거에 예전에 벌어졌던 그 추억담인 거를 전혀 생각을 안 하고 현재하고 등치를 시킨 거예요.
예. 음.
그러니까 걸어다니고 대중교통 이용 안 되는 사람이 왜 주차 기록이 있냐, 차는 왜 갖고 다니냐 이렇게 물어보니까 김상조 교수가 대답을 그렇게 한 거죠.
아, 진짜 개똥 같은 것들 진짜.
자, 그러니까 지금 김상조 공정거래위원장의 인사청문회를 통해서 지금 드러난 것들 요점만 한번 정리 한번 해보시죠.
첫 번째, 은마 아파트 위장 전입. 이것은 아내 치료 위해 실거주.
살지도 않는데 주소지만 옮겼다. 투기를 위해서. 요건데 청문위원들이 그런 식으로 이렇게 몰아갔었잖아요. 근데 그 상황에서 이렇게 보니까 정말 살았던 거예요. 더군다나 암에 걸린 아내를 치료하기 위해서. 더 이상 말을 못 하시더구만. 심지어는 청문회에서 뭐 어떤 거였냐면은 미분양 돼가지고 하나 그늘진 아파트 하나 나왔는데.